안녕하세요. 만화를 합법적으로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서비스 라프텔의 김범준입니다. 불법 만화 서비스 M사는 리디북스의 약 일곱 배, 불법 웹툰 서비스 B사는 레진코믹스의 약 세 배에 달하는 트래픽을 갖고 있습니다. 트래픽을 통해 추산해본 콘텐츠 피해액은 약 연간 일조 원. 저희의 목표는 이 돈을 라프텔을 통해 양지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불법 서비스를 통해 컨텐츠를 무료로 사용했는데 익숙해진 사용자들, 그 사용자들이 저희의 주 타겟 고객입니다. 그리고 이 사용자들의 오 퍼센트를 전환하는 것이 저희의 일 차 목표입니다. 단계적으로 살펴보면 불법 서비스처럼 사용자들에게 컨텐츠를 무료로 제공하여 사용자들을 유인한 뒤 불법 서비스에선 경험할 수 없었던 차별화된 서비스 경험을 통해 유료 구독자로 전환을 유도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불법 서비스의 경우에는 눈살을 찌푸리게 되는 여덟 개의 성인 광고가 노출되었다면 라프텔의 경우에는 해당 사용자에게 적합한 세 개의 광고만이 노출되게 됩니다. 하지만 기대 수익은 오히려 라프텔이 약 두 배 정도 높죠. 왜냐하면 저희는 투디 이미지 영상 분석 기술과 사용자의 취향을 분석하는 기술을 통해 컨텐츠의 맥락과 취향을 고려하여 최적의 맞춤 광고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딥러닝을 활용한 영상 분석 기술, 네이버 북스의, 네이버 북스보다 약 백오십 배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동작하는 추천 엔진, 그리고 불법 콘텐츠를 방지하는 노하우를 통해 불법 서비스를 사용하던 사용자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대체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모델은 앞에선 사실 타겟 광고에 대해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불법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을 유인하기 위함이고 그들이 유료 사용자로 전환되었을 때 구독권이 저희의 주 수익 모델이 됩니다. 이런 서비스를 구상하고 실행에 옮긴 팀은 사실 저희가 처음은 아닙니다. 해외에선 크런치롤이 감, 구, 죄송합니다. 광고와 구독권을 조합, 조합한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서 불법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그들을 공략하기 위해 빠르게 집중하였고 빠른 성장을 통해 에이티앤티의 자회사인 오터미디어에 인수되었습니다. 추천 엔진을 통해서 시작했었던 라프텔은 현재 애니메이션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이제 더 나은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해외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